여기 싱가포르에 있는 Marina Bay Sands Hotel 탑 스카이웨이에 있는 인피니트 풀입니다. 너무 멋있죠? 여기 머라이언 저쪽에 보이는 것이, 왼쪽으로 보이는 것이 머라이언 사자상 있는 데고요. 여기 돔이 있고요. 많은 사람이 수영하는데 너무 재밌습니다. 이 건물이 오래전에 쌍용에서 지었다는데요. 진짜 우리나라 대단하지 않아요? 그리고 또 이쪽에는 음, 센토사 섬 있는 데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요. 여기서는 다 볼 수 있습니다. 또 이렇게 보면은 바닷가에 많은 배들이, 컨테이너 배들이 어, 수출입 항의 그 허브이네요. 아시아의 허브 물류센터. 그리고 저기 가든베이가 보이죠? 어, 아래 왼쪽으로 가든베이. 또 아름다운 정원들이 많이 있고요. 저 보이는, 저 멀리 보이는 것이 어, 포트인 것 같네요. 그리고 저쪽에 멀리 보이는 것이 말레이시아 쪽이라네요. 다리를, 브릿지를 하나 건너면은 음, 쉽게 갈 수 있대요. 한 이십 분, 삼십 분 그 정도 거리라고 하네요. 좀 아름다운 정원이고요. 오십칠 층에 있는 그 스카이 라운지예요. 너무 멋있죠? 예, 이상입니다. 아름다운 곳입니다. 꼭 놀러 오세요.